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제가 목감기가 걸려서 그 뭐지?
뽀입니다.
목소리가 이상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저와
뽀!
님과 함께 그 시장을 갔다 왔는데 거기에 그 이 포도송이하고 계란 액체 괴물이 있는 거예요.
탱탱볼.
그래가지고 샀어요. 한번 개봉해볼게요.
계란부터 해볼게요, 계란.
제가 예전에 한번 샀었는데 너무 잊어, 잊어버려가지고. 어, 쫀득쫀득해. 근데 이렇게
오,
엄청 쫀득, 어이구, 씨.
젤리 같아.
그 사람도 그냥 뽑는데
네, 한번 가위 주세요. 한번 뜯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포도송이 탱탱볼이고요. 파란색으로 샀습니다. 와! 아, 진짜 기대된다. 네, 이렇게 씁니다. 이거 한번 대망의. 우와. 좀 예뻐요. 근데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오.
저 한번 해볼래요.
네. 한 번만 하세요. 뭔가 느낌이 새로운데? 오, 느낌 완전 좋죠.
네, 좋네요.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네. 이렇게.
쫀득쫀득.
으아. 이렇게 한번, 이제 짝,
네, 그러면 이상으로, 아, 이상.
이상 마칠게요. 안녕.